안녕하세요, 유희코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알로에 이야기를 같이 해볼 건데요. 어, 알로에 하면 떠오르는 거 있으시죠? 뭐 하체 비만, 위장 염증, 어, 그리고 여러 가지 면역에 중요하다고 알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알로에는 고대부터 이 식용과 약용으로 사용되어 온 식물이기도 하고요. 우리나라 식약처로부터 장건강, 면역, 그다음 피부건강 개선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과 안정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자, 이 알로에 겔은요, 기원전 육천 년 전부터 사용했다는 인류 최초의 약초이기도 한데요. 클레오파트라도 목욕 후에 이 온몸과 머리에 좀 발랐고요. 그 다음에 시바의 여왕도 즐겨 사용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로에는 허벌라이프 제품 중에 어, 지금부터 쉐이크 다음으로 아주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 그런 제품이기도 해요. 자, 우리 알로에 특징 한번 같이 볼까요? 알로에는 우리 몸속에서 이 모든 내장 기능을 항진시키고 안정시키면서 여러 가지 병증 동시에 작용하는 복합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독성이 없고 오래 사용해도 내성이 없고요. 습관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쭉 연속적으로 먹다가 중단해도 금단 증상이 없는 게 특징이에요. 자, 더 정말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요. 우리 세포는 계속 재생하잖아요. 세포 조직을 재생시키고, 그리고 이상세포들이 생겼을 때 그것들은 제거해주면서 이 체내 독소는 분해하고 배출해주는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허벌 알로에 겔이 어떻게 만들어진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허벌 알로에 겔은 이백 대 일 고농축된 그 알로에 베라 겔과 우리 링거에 사용이 되는 이 초순수 알오수를 혼합해서 기주토 여과장치를 열다섯 번이나 통과시켜서 불순물을 다 없앴고요. 아주 맑고 깨끗한 이백이십사 퍼센트 고농축 알로에 겔입니다. 무균시설에서 이 알로에 겔을 용기에 충전하고요. 전 제품 전수검사를 통해서 최고의 제품만을 생산합니다. 자, 정말 중요한 거죠. 큐에이아이 인증 마크를 받았는데요. 이게 유기농 마크예요. 큐에이아이 마크를 받기가 굉장히 힘든데요. 이거는 미국 농무부의 엄격한 기준에 따라서 원료가 자라나는 토양, 재배, 수확, 그 제품이 가공되는 시설 관리, 이 모든 게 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 유기농이어야 인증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알로에 우리나라에도 많고 다른 나라에도 많잖아요. 근데 허벌 알로에 겔이 더 좋은 거는요, 우리나라는 인삼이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그거는 인삼이 자라기 좋은 기후가, 어, 우리나라에 있기 때문이고요. 어, 알로에는요, 정말 그 기후에 딱 맞는 곳이 멕시코거든요. 멕시코는 밤낮의 기온 차이가 오십 도나 난다고 해요. 식물들이 여기에 적응하기 위해서, 어, 굉장히 막 강해지겠죠. 그래서 항산화 물질과 이 알로에 유효 성분들이 더 잘, 어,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질이 좋은 멕시코산 유기농 알로에를 사용을 했고요. 정말 이 허벌라이프 알로에 겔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고농축된 이 베라겔 이백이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 병을 마시면 거의 두 병 이상을 마시는 효과가 나는 그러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요즘 면역이 굉장히 이렇게 중요시 되고 있죠. 어, 그럴수록 더 주목받는 알로에 겔인데요. 이 면역하고 관련이 있는 알로에 다당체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 알로에 다당체 성분은 우리가 병원, 병원균을 잡아먹는 대식세포 생산을 촉진하고 활성화시키는데요. 이 면역세포인 T세포에게 활성화 신호를 보내서 이 수지상세포를 활발하게 하고, 그리고 대식세포를 자극하는 사이토카인 분비를 많이 돕습니다. 이렇게 면역 쪽에 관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항암 치료 받으면 백혈구가 감소하는 그 부작용이 있는데 백혈구 감소를 막아줄 수 있다는 연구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장암이나 이런 발생 억제를 어, 도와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한 수술 전후에 알로에를 사용을 하면은 내 몸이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할 때 세포를 좀 보호해주고 감싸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다당체가 면역에 아주 중요한데요. 우리가 다당체를 보충하기 위해서 알로에를, 어, 하루에 이 킬로그램 정도를 이렇게 먹었을 때 약 백 밀리그램 정도 다당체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허벌 알로에 겔은요, 하루 보충량 구십 밀리그램 정도만 드셔도 이 총 다당체 백 밀리그램과 기타 원료 유래 다당체 사백삼십구 밀리그램을 섭취할 수 있어요. 작은 양으로도 다당체를 충분하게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알로에는 찬 성분이라 해서 이 장이 약한 사람들, 그리고 체질에 따라서 어, 저는 먹으면 안 된다는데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알로에에 황색 수혜층이라고 하는 그 안트로겐 성분이 있거든요. 그 안트로겐 성분 때문인데 이 허벌 알로에 겔은 이 사작용을 일으키는 그런 성분들은 모두 제거하고 알로에 베라 겔만을 추출해서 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체질에 상관없이 안전하게 즐겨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알로에는 피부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이 수분 보습에 도움이 많이 주기 때문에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피부에 콜라겐 생성을 많이 돕고요. 그래서 피부 탄력과 주름 개선에도 많이 도움을 주고 피부 재생과 진정작용을 하는 역할도 합니다. 특히 그 여드름 피부나 염증성 피부 질환 등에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이랬을 때 알로에를 바르거나 드시면 피부 건강에 증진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로에 겔이 하체 비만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알로에는 우리 장 점막을 건강하게 해줘서 이 변비도 좀 많이 해결해주고 장의 면역 기능도 좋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내 하체에 있는 셀룰라이트, 그 염증 같은 것들을 제거해주니까 하체 부종이나 뭐 지방들이 제거가 되면서 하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알로에가 하체 살을 뺀다 이렇게만 알아듣지 마시고요. 어, 전반적으로 내 신체의 식습관이나 영양 균형에 따라서 식단 프로그램 병행했을 때 훨씬 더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알로에 겔 어떤 분이 드셔야 될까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 장이 안 좋아서 어떠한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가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 위장 건강이 좀 나쁘신 분들, 어, 불규칙한 배변 활동, 그리고 내 몸에 독성이나 염증이 좀 많고 내가 면역이나 피부 건강, 그리고 빠른 감량 원하시는 이런 분들이 알로에 보충하셔서 조금 더 지금보다 나은 면역이나 건강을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알로에로 위장 건강 해결하세요. 감사합니다.